안녕하십니까. 금주의 가장 핫한 차량 한 대만 골라 핵심 정보 알려드리는 저스트원의 이석영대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패밀리카로 손꼽히는 차량, 경쟁 차종 중에 가장 가성비 높다고 알려져 있는 차량이죠. 아우디의 Q seven 사오 티디아이 모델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먼저 아우디의 Q seven 차량은 가격이 일억 초반대로 형성되어 있어 독 삼 사 브랜드 중 경쟁 차종인 엑스 파이브나 지엘이 사오공과 비교해본다면 가성비 좋은 가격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우디 하면 파격적인 프로모션으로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 지금 시점에는 아쉽게도 높은 프로모션을 보여주고 있진 않지만 동급 대비 저렴한 가격만으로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차량입니다. 옵션도 상당하죠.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에 현재 옵션과의 전쟁입니다. 반도체 이슈 때문에 터치스크린까지 빠진다고 하죠. 하지만 아직 아우디의 옵션 나쁘지 않습니다. 물론 큐 세븐 뿐만 아니라 거의 전 모델에서 전동 스티어링 휠 옵션은 다 빠져서 들어오긴 하지만 그다지 자주 사용하는 옵션은 아니기에 크게 지장 없을 것 같고요. Q seven 사오 티디아이는 에어 서스펜션만 빠진 풀옵션 모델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에어 서스펜션을 꼭 필요로 하신다면 Q seven 오공 티디아이 모델로 선택해 주셔야겠죠. 시트 배열 이, 삼, 이 배열로 전형적인 패밀리카입니다. 요즘 패밀리카 찾으시는 분들 상당히 많으시죠? 또 삼 열은 완벽하게 평평하게 폴딩이 되기 때문에 충분한 수납 공간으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패밀리카로도 훌륭하고 캠핑 많이 다니시는 분들에게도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Q seven 사오 티디아이 차량 가격, 전동 스티어링 휠만 빠진 모델 기준 일억 이백사십만 원입니다. 높은 할인을 자랑하던 아우디지만 현재 타사 기준 이 퍼센트라는 정말 아쉬운 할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퍼센트 플러스 저 이석영 대리가 추가 비공식 프로모션 지원해 드릴 거고요. 프로모션 높아질 때까지 기다리시는 분들 계실 텐데 상반기에는 큰 차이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차량이 조금 급하신 분들께서는 지금 바로 구매하셔도 무방할 것 같고요. 할인을 중요하게 여기시는 분들께서는 하반기쯤 프로모션 부활을 노려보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재고 수급 상황 아주 좋습니다. 사오 티디아이 같은 경우 재고 색상별로 충분하고요. 오공 티디아이는 아직 입항 전이긴 하지만 빠르게 준비해 두시면 한두 달이면 차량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색상별 재고나 출고 가능 시기 궁금하시다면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보다 높은 프로모션의 서비스도 한번 확인하고 가셔야죠. 고급 썬팅부터 각종 서비스 빵빵하게 지원해드리고 있고요. 서비스 걱정 마시고 연락 주시면 만족스러운 출고 도와드리겠습니다. 단 저는 리스인렌트인 소속으로 리스와 장기 렌트로만 차량 진행해드릴 수 있는 점 꼭 참고해 주셔야 하고요. 지금까지 만족스러운 출고 한방에 해결해드리는 리스특공대 이석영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